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는 바로 강남에 있는 헌릉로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강남 중고차 매매단지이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한 중고 자동차가 있는 어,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서 실제로 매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차량 에이 파이브 삼오 TDI 콰트로 스포츠백 모델인데요. 자, 이 차량 팔 티에이라는 등급의 차량이네요. 자, 에이 파이브 삼오 TDI 콰트로 다이나믹 스포츠백 팔 티에이라는 차량의 트림명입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등록돼 이천십육 년형의 완전 무사고와 성능 점검표가 아주 깔끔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중고차를 살 때 가장 중요한 건 자동차의 성적표라고 볼 수 있는 성능 점검표를 항상 꼼꼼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육만 사천육백육십사 킬로미터를 탄 디젤 차량이죠. 자, 이 차량 굉장히 깨끗한 블랙의 어, 콰트로 모델이고요. 저는 모든 차가 콰트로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사륜구동인 줄 알았어요, 아우디가. 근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자, 콰트로가 아니, 거의 천만 원 차이가 나는다고 하더라고요, 옵션가로. 자, 지금 보시면 오포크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 세단이죠. 자, 트레이드는 지금 어, 육십 퍼센트가량, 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많이 남아있습니다. 인치 같은 경우 십구 인치. 네, 자, 스포츠백이고요. 다이나믹 스포츠백. 자, 이 차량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차량인데 에이 파이브 삼오 TDI 콰트로 모델. 굉장히 테일 램프도 멋스럽죠. 자, 어, 이것도 이렇게 열리거든요. 어, 파워 전동 트렁크가 아니구나. 자, 에이 파이브 또한 이게 파이브도 그렇고 세븐도 그렇고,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에스유브이처럼 이렇게 열리는 형식인데요. 굉장히 편안하게 물건을 집어넣기도 편하지만 외관상으로도 굉장히 아름다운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육 대 사로 폴딩하셨을 때는요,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실 수 있다는 게 느껴지실 텐데, 자, 못해도 오백 리터, 저 폴딩을 했을 때는 거의 한 천 리터 가까이 넣으실 수 있는 공간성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frameless door입니다. 자, S라인 링크가 지금 도어 패널에 들어가 있고요. 어이구. 자, 지금 이 차량, 오! 아주 깨끗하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응급 키트, 아우디는 항상 응급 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컵홀더 자리. 자, 폭스바겐 산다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딱 뭔가 컴팩트한 느낌의 차량이네요. 확실히 에이 세븐보다 좀 작죠. 하지만 가족 패밀리카 세단으로 놓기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paddle shift가 들어가 있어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이렇게 내비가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자, 앞쪽에 육만 사천육백육십칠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이티씨 룸미러 그리고 이렇게 돌리는 형식으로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자, 뒤쪽에 보이시죠? 어, 뒤쪽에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전후방 카메라 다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한 팔 인치가, 아니, 칠 인치 정도 되는 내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drive selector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comfort, auto, dynamic, individual을 이렇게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주차 보조 센서 들어가 있고요. 아, 아, stop and go. 그리고 주차 보조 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아우디만의 drive selector 이렇게 다섯 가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차 보조 센서, 열선과 통풍 시트. 오, 열선과 통풍 시트 대박이다. 저는 통풍이 있으면 그냥 제일 좋은 자동차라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충전 단자, 그리고 시가잭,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이 중간에 센터 콘솔에 있습니다. 아, 그래 center fascia 쪽에 있고, 여기 내비 다이얼 command 형식이고요. 이 부분은 뭐 아우디의 모든 차량들의 똑같은 버전인 것 같아요. 이게 차량마다 center fascia 부분은 다 비슷해가지고, 자, 아우디 차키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사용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자, 안쪽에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어, 지금 사용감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시트 사용감이 살짝 있긴 해요. 조수석에 약간 주름을 살짝 잡혀 있는데 그거 말고는 거의 새 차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네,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black body의 굉장히 멋있는 스포츠백은요, 에이파이브 삼십오 TDI 다이나믹, 어, 다이나믹 스포츠백 팔 티에이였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시세 조회를 했을 때 좀 저렴한 가격에 나온 게 맞고요. 자, 이 차량, 어, 가격이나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다면요, 바로 믿차 어플을 통해서 이 차의 매물을 한번 보시고 이 차가 마음에 드실 경우 위쪽에 있는 번호로 차주분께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